새끼 뭐야?
어라? 얘는 왜 안 구워지지? 사과는 이렇게 하면 구워지던데. <laughs> 여기서는 젤다가 살짝 고고학자 같은 느낌인가봐.
やはり反応しない。この方の遺物は大麻の剣に選ばれた者のための施設。それは間違いないけれど、起動方法がわからない。あ、
왜, 왜, 왜 그런 표정을 짓는 거야?
今日は付き添わなくてよいと伝えたはずです。当の私が護衛など必要ないと言っているのです。城に戻り、父にそう伝えてください。
왜 이렇게 안 칼져? 어? 왜 이렇게 사이가 안 좋지?
ついてこないでください。
내가 열등감의 대상이어서 그렇다고요? 그래? 참. 여자 마음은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 까불지 마라. 어? 능모가 상급 고기를 준다고? 애들아! <laughs> 아이, 눈치 빠른 거 봐, 이씨. <laughs> 피식자의 눈빛에서 포식자의 눈빛으로 변했다고? <laughs> 쟤 뭐냐? 저거 봐봐. 켄타로스, 켄타로스. 딱 봐도 준내 세 보여, 세 보여가지고 싸움은 굳이 안 걸었는데 싸워보냐고? 저장하고 도전해보냐고? 엣지 슬래서 해머! 우와! 약하다며! 이게 약한 거야? 당신 약함의 기준을 모르는 거야? 와, 어려운데요? 와, 와, 체력 육백 남았는데. 와, <laughs> 아, 이게? 아, 피통 진짜 조금 남았는데. 히트 박스가 그렇게 작으면 그게 안 맞냐?
켄타로스! 기억파! 하하하! 에가데! 리토의 마구간. 어? 새인간! 이곳은 저의 고향 리토의 마을과 가까워 절로 향수에 젖게 되는군요. 마을에 아내와 아이들을 남겨두고 와서 다들 잘 지내고 있을까요? 하지만 저는 스승님과의 약속을 지킬 때까지 마을로 돌아가지 않을 겁니다. 그건 죄송하지만 아직은 말씀드릴 수 없어요. 때가 되면 고대의 노래를 전부 전할 수 있게 되면 제 고향에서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지요. 뭐야? 어, 캐리어! 새였구나! 헉? 음, 여행객인가? 손님을 환대해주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지금은 그럴 여유가 없어. 무슨 일이세요? 하늘에 있는 괴물 봤어? 저게 신수 밤 매도라고 해. 예전에는 마을의 수로시연이었다는데 지금은 날아오르면 우리를 공격해. 반대로 녀석에게 가까이 가지 않으면 공격도 당하지 않다는 걸 깨달았지. 그러니까 용보가 있는 사람들은 모두 이 문을 통해 걸어서 출입하곤 해. 상황 말이지. 날개 리토족이 한심하기 짝이 없어. 날 순 있구나. 오빤 누구야? 여행자? 그렇구나. 오빠가 하늘에 있는 귀신새 멈추게 할 거야? 음, 어떡할까나. 아, 오빠는 테바 아저... 아! 긁네? 어? <laughs> 이 새끼가! 야! 어이, 제대로, 제대로 긁혔어. 어! <laughs> 아이고, 손님이신가? 그런데 그 허리에 찬 것은 스커스톤이 아닙니까? 호호, 역시! 그럼 당신도 리바이님과 마찬가지로 신수바 매도에 달 수 있는 영걸 중 하나. 영걸의 후예님, 평생에 부탁입니다. 이 노인의 이야기를 들어주시겠습니까? 아, 고맙습니다. 호호호. 조금 저기 하늘 떠노는 신수바 매도를 멈춰주세요. 신수를 멈추게 하려면 선택된 영걸이 녀석의 내부에 제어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을 주민들에게 설명을 하자 성질이 급한 테바와 하츠 두 녀석이 매도를 정찰하러 갔습니다. 그때 매도의 공격을 받고 하츠가 부상을 당하고 말았지요. 영걸의 후예님, 부탁드립니다. 테바를 찾아내 함께 신수바 매도를 멈춰주세요.
죄송해요, 족장님과... 아! 이걸 엿들어? 남편 테바와 함께 그 매도를 퇴치해주신다고. 하지만 제가 도와줄 수 있는 건 남편이 어디로 간지 알려... 아, 그래? 알겠습니다. 남편이 향한 곳은 헤브라 산맥 기슭의 리노스 고개에 있는 비행훈련장이라는 곳이에요. 평소에는 리발 광장에서 비행훈련장으로 날아가곤 했지만 지금은 높이 날아오르면 저 매도에게 공격당하니까요. 리발 광장은 리토의 영걸, 리발님의 이름을 딴 쉼터이지요. 뭐야, 컷신 있네? 뭐야, 뭔가 기억나? 띠용?
どうだい今の。
이야, 멋있긴 하네.
君にはとても真似のできない芸当だろう。
<laughs>
この技をもってすれば厄災ガノンに対して有利に戦いを進められること間違いなしだよ。
멋있긴 한데 왜 이렇게 자만심이...
そして一族でも最高と称えられる弓の使い手、つまりこの僕リーバルこそ厄災討伐の要にふさわしい戦士ってことさ。
어, 어.
おや、怒ったの？それなら勝負といこうじゃないか。
어거대나이요.
場所はそうだな、あそこなんてどうだい？
어, 파란색이네?
<laughs> ごめんごめん、君は一人じゃあの神獣に行くことさえできないんだっけね。
와, 진짜 재수없어. <laughs> 어, 어, 재수없어. 사과를 구워야 한다고 하는데 요리하면 구운 사과가 안 나올 거 아니야. 아! 던진다! 아이! 오른손은 거들 뿐! 씨. 오! 이렇게 올려놓으면 구워지는구나.
새끼 뭐야?
어라? 얘는 왜 안 구워지지? 사과는 이렇게 하면 구워지던데. <laughs> 무슨 용건이지? 나는 바쁘다고. 도와줄게.
음?
도와줘? 뭐를? 신수 밤에도. 네 이름이나 들어볼까? 젤다. 아, 아니 아니 링크. 흠, 링크. 어디서 들어본 적 있는 이름이군. 하지만 족장님이 말씀하셨지. 신수 밤매도를 정말 구원주고 싶다면 녀석의 내부로 들어가야 한다고. 설마 네가 매도 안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야? 어... 되지 않을까? <laughs> 하하하! 매도에게 가기 위한 날개도 없거니와 이다지도 무지하다니. 뭐 아무튼 매도 안에 들어가든 들어가지 않든 녀석을 잠재울 수 있다면 상관없어. 다만 함부로 매도에 다가가면 녀석의 포대가 희생될 뿐이야. 그러니 널 시험해주지. 리토족 전사는 이 계곡의 상승기를 이용해서 공중전을 가정한 활 훈련을 하지. 이 상승기류는 머리 위에서 천을 펼치기만 해도 사람이 떠올 정도로 강력해. 하늘 날면서 이 계곡에 설치되어 있는 목표물 다섯 개를 삼 분 만에 맞춰봐. 바라던 바라고. 그럼 시작해. 원트 안에 하겠습니다. 좋아, 오케이. 이제 돌아오라고. 그 활 실력 삼전수전을 겪으며 여기까지 온 거로군. 이번에는 내가 부탁할 차례로군. 날 따라와. 그리고 매도에게 녀석의 포대에 혼신의 한 방을 쏘아줘. 매도의 공격은 내가 유도할게. 그 사이에 너는 녀석의 포대를 파괴해. 포대는 총 네 개야. 본체는 배리어로 둘러싸여 있으니까 일단 포대를 전부 파괴하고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자고. 링크, 너는 어째서 그렇게까지 매도 도발에 협력해주는 거야? 그냥. <laughs> 그냥이라고? <clears throat> 목숨이 달릴 일인데 특이한 녀석이로구만. 좋아, 슬슬 가볼까? 타도록 해. 야, 동료를 위해 등까지 이렇게 서슴없이 주는. 도착했어. 이렇게나 높으면 아무리 날아도 얼어붙겠다고. 그리고 저 거대한 게 신수 반매도야. 채, 또 배리어인가? 성가시군. 왜 그래 링크? 겁먹어서 말도 안 나와? 자, 작전을 되새겨볼까? 저 포대 보이지? 내가 미끼가 돼가지고 포대의 공격을 이끌어낼게. 그 틈에 네가 폭탄 화살로 포대를 부수는 거야. 여기까지는 알겠지? 일단 물러나고 싶으면 천을 펼쳐서 계속해서 상승하면 내가 등에 태워줄게. 그리고 매도의 배리어는 노려도 소용없어. 너무 가까이 다가가다가 닿아서도 안 된다고. 됐으면 가자고. 좋아. 그럼 포대를 부탁한다고. 화살 쏘자. 테바 일 잘한다고요? 네 개 중에 두 개의 어그로가 안 끌리는데. 야타조!
왜? 왜, 쟤 탈모? 어휴, 아니 탈모기 아니구나.
心配するな。かすり傷だ。
가지리 기즈다.
お前はすぐメドウへ向かえ。リンク、頑張れよ。
<laughs> 어씨, 너무 좋아. 어. 워프 지점으로 이 장소를 맵에 등록합니다. 영영영영영.
おや、見たことある顔だ。
루이지의 전설이라고? 어? 뭐야?
ガノンに乗っ取られたこのメドウを取り戻しに来たんだろう。それならまず内部の構造を示したマップを手に入れてごらんよ。
아, 어, 순간 <laughs> 맵 보자마자 숨이 턱 막히는데요? 설계자 좀 찾아가서 한 좀 쥐어패자고요? 그니까 사용자 친화가 안 돼 있어.